아프리카 보츠와나에도 수능 시험이 있을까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난주 11월 7일 목요일 보츠와나로 다시 복귀했고요. 지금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츠와나 시간으로 11월 13일 수요일 밤 11시가 되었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11월 14일 아침 6시가 되었겠네요. 곧 있으면 수능시험이 시작될 텐데 아프리카 보츠와나에도 수능시험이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 의미는 좀 다릅니다. 한국의 수능시험은 대학을 입학해서 대학교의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을지를 평가하는 시험이라고 하면, 보츠와나의 수능시험은 BGCSE라는 시험으로 Botswana General Certificate of Secondary Examination의 약자인데, 한국의 수능시험은 대학교를 입학하기 위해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대학을 입학하기 위한 수험생들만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보는 거죠. 대학 진학을 원치 않는 학생은 수능시험을 안 봐도 상관이 없지만, 보츠와나의 BGCSE 시험은 대학 입학을 목표로 한다기보다는 고등학교 학력 인증 시험하고 비슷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대학을 가지 않는 학생이라도 고등학교 학력을 인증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BGCSE라는 시험을 봐야 하고, 대학교 갈 때 그리고 취업을 할 때도 무조건 이 BGCSE 시험 점수를 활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학교 입학할 때도 BGCSE 점수를 가지고 대학을 입학하게 되고요. 만약에 학생들이 고등학교만 다니고 취업을 하게 된다면 이력서를 낼 때 BGCSE certificate를 가지고 이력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학을 입학하거나 취업을 하기 위해서 certificate를 제출해야 될 때는 이곳에서는 certificate 사본을 제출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사본 제출할 때 별도의 과정 없이 그냥 사본을 제출할 수 있지만, 보츠와나에서는 사본을 제출할 때 반드시 이 사본이 원본과 다름이 없다는 확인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것을 어디서 해주냐면 경찰서에서 해줘요. 그래서 경찰의 주 업무 중에 하나가 주민등록증이라든지 운전면허증이라든지 이런 사본이 원본과 다름이 없다라는 certify를 해주는데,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경찰서에 가면은 항상 그 업무를 보는 줄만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시험과 보츠와나의 BGCSE를 잠깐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수능 시험은 단 하루만 시험을 보죠. 그런데 보츠와나의 BGCSE는 장장 거의 한 달 정도 기간 동안 시험을 보게 됩니다. 아니, 무슨 시험을 한 달이나 보는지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세요? 보츠와나의 BGCSE 시험은 영국의 IGCSE라는 시험을 도입해 와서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그냥 당일 하루에 객관식으로 된 시험을 보는 데에 반해서 BGCSE 시험은 각 과목마다 실기, 필기, 프로젝트 이렇게 3개 또는 4개의 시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필기시험, 실기시험, 그리고 프로젝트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프로젝트는 뭐냐면 여기서는 워드, 엑셀, 액세스 이렇게 세 과목을 실기 과목으로 배우고 있는데, 그 중에서 액세스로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을 본인이 직접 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제작한 프로그램을 제출하는 것은 아니고 그 프로그램을 설계부터 완성까지 어떻게 자기가 그걸 만들게 됐는지 기획부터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쭉 캡처해서 하나의 그 책으로 제출을 해야 돼요. 그게 프로젝트 과정이고 보통 우리나라로 치면 고3 과정 1년 동안은 그 작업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쭉 진행을 해서 9월 말경에 완성한 것을 책으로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컴퓨터 외에 다른 과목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은 옷을 디자인하거나 뭐 디자인 테크놀로지라는 과가 있는데 그런 과에서는 필기시험 보고 실기시험 보고 작품을 제출하는 거예요. 작품 마찬가지로 작품을 만들고 그 작품을 만들기까지 설계도라든지 프로젝트 파일로 해가지고 프린트해서 제출을 하게 돼 있고요. 우리나라하고는 굉장히 다르고 심플하지 않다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시험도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필기 시험은 무조건 다 주관식 100%입니다. 주관식이고 서술형이에요. 그래서 시험 시간도 컴퓨터 필기 같은 경우에는 2시간 반 동안 시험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기 시험은 워드, 엑셀, 액세스 각 과목별로 30분씩 해서 총 1시간 반 동안 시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각 과목별로 두 과목 또는 세 과목씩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과목이 총 9과목이고 9과목 곱하기 2 또는 3을 하게 되면 당연히 하루에는 안 끝나고 일주일도 안 끝나겠죠. 그래서 거의 시험 기간이 한 달 동안 이루어지고요. BGCSE 시험을 기준으로 해서 학교에서도 월말고사라든지 기말고사를 봐야 되기 때문에 월말고사나 기말고사 기간도 그만큼 굉장히 길어지게 됩니다. 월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짧게 보는 편인데 한 3일 정도 보는 편인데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2주 정도 시험을 보게 됩니다. 한국과 굉장히 많이 다른 점이 있고 한국과는 다른 보츠와나의 BGCSE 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한국의 수능 시험은 대학을 입학하기 위한 시험이다. 하지만 보츠와나의 BGCSE 시험은 고등학교 학력 인증을 위한 시험이다. 하지만 그 시험으로 대학도 갈 수 있고 취업도 할 수 있다. 우리나라에서 취업할 때는 수능시험 성적을 기준으로 하지 않죠. 하지만 보츠와나에서는 취업을 할 때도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나 school report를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BGCSE certificate를 제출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한국의 수능시험은 하루에 객관식 시험으로 끝나지만 보츠와나의 BGCSE exam은 각 과목별로 2개 또는 3개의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시험이 진행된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유익한 정보 되셨나요? 그럼 오늘 보츠와나의 BGCSE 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한국에 계신 고3 수험생 여러분, 수능이 이제 끝났는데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If you like this video, like, subscribe, and alarm.
영상임 보만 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도둑.